네, 안녕하세요. UNCLE PLANT의 엉클 손용관입니다. 금일은 행운목 키우기, 번식시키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가 행운목, 용설란과 드라세나 계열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인기가 높은 식물입니다. 자, 행운목은 약속을 실행하다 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고요. 행운과 행복을 상징한다 해서 Lucky Tree라고 해서 팔리기도 합니다. 자, 주 원산지는요, 아프리카의 케냐, 나이지리아, 에디오피아 같은 열대 우림에서 자랐기 때문에 습도를 충분히 유지시켜 줄 필요가 있습니다. 분무와 젖은 수건으로 자주 닦아주시고요. 마른 수건으로 앞뒤를 닦아주시면서 기공을 확보하고 광합성을 잘하게 유지함으로써 식물이 잘 성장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잎 닦기는 아주 중요하고 분무를 통해 가지고 습도를 유지시켜 주는 것이 좋겠다 라고 봐지고요. 자, 포름알데히드 같은 대표적인 이제 새집 증후군에 있는 안 좋은 공기에 떠다니는 물질들을 제거하는 공기정화식물로 아주 인기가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행운목은 옥수수 플랜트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corn plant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옥수수의 잎 중간에 대 들어간 모양, 이런 잎의 모양이 마치 옥수수 잎과 닮았다 해서 corn plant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야생에서 자생지에서는 그 키가 13m, 15m까지 쭉쭉 뻗어서 자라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노지에서 햇빛을 충분히 보고 그리고 13m, 15m까지 자라는 아주 성장세가 좋은 그런 식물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수경 재배를 하실 경우에는 잎끝이 많이 타들어가는 경우도 볼 수 있고 잎이 처지는 경우도 많이 생깁니다. 이유는 수분을 통한 영양소 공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흙에 안 심어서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밝은 곳에 놔두지 않아서입니다. 그래서 빛의 요구량도 채워주시고, 그리고 수분 말고 토양에 옮겨 심어줌으로써 식물을 건강하게 잘 살릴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물꽂이를 하시고 발근이 되고 나면 발근 이후에 꼭 흙에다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운목의 성장 온도는 16에서 24도 선입니다. 그 선에서 가장 잘 성장을 하고요. 그리고 겨울나기 온도는 13도에서 15도 이상을 맞춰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실내로 들여서 겨울나기를 해야 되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자, 빛의 양이 작아지면 잎이 모양이 안 잡히고, 그리고 잎이 축축 처져요. 그리고 안에 있는 무늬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를 보신다 하면은 빛이 많은 공간으로 점차적으로 순차적으로 옮겨주시는 것이 좋겠다. 토양은 배수력이 높은 토양이 좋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분갈이 용토 사러 가시면 살 수 있는 그 분갈이 용토 안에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 같은 배수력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고, 거기에다가 30%의 마사를 더 더하면 충분히 영양가 있는 그런 토양, 배수력이 좋은 그런 토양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물주기는 봄부터 가을까지 겉에 흙이 마르면 충분히 관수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실외가 아니고 실내라면 조금 더 말려주세요. 그래서 한 3분의 1 지점, 3분의 1 지점까지 좀 마른 상태에서 관수를 하는 것이 과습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겨울에는 화분의 2분의 1 지점에 있는 흙이 말랐을 때 관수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야지 과습이 안 일어나고 휴면기이기 때문에 성장을 위해서 수분을 충분히 빨아당기는 그런 시기가 아니에요. 그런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관수를 많이 하시는 건 좋지 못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잎의 성장은 식물 보시는 것처럼 지팡이 모양으로 유선형으로 쭉 타고 길게 올라갑니다. 길게 올라가는 형태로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서 잎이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드라세나 계열에서 그러니까 육안으로 가장 확인이 하기 좋은 것이 바로 이 콤팩타입니다. 제가 물꽂이 콤팩타 해놨는데 마치 용의 비늘처럼 이렇게 말려서 올라가듯이 자란다 라고 볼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드라세나 계열의 행운목도 그런 형식으로 돌고 돌아서 성장을 한다. 잎의 선명한 무늬를 보시기를 원하신다면 빈 양을 늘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실내 안쪽에 키우셨던 것이 잎이 처지고 무늬가 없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걔를 빈 양이 많은 공간, 창가나 베란다 내측 정도의 위치로 옮겨주시면 무늬를 살리면서 충분히 이쁘게 잘 성장을 할 수가 있다. 베란다의 내측에서 빛을 한 2시간, 3시간 정도 받는 것도 충분히 잘 견뎌요. 야생에서 노지에서 키우던 식물입니다. 네, 잎끝이 마르는 것을 보신다면 두 가지의 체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빛양, 앞에 말씀드렸던, 두 번째는 물의 상태입니다. 물의 상태는 물의 붕소나 그리고 불소, 그리고 염소 성분이 있는 경우에는 잎끝이 갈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돗물을 쓰실 때는 한 48시간 정도 두시고 쓰시고요.
생수도 좋고 빗물을 이용해 가지고 관수하는 방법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불가능한 경우에 수돗물을 48시간 정도 떠놓고 그 이후에 물주기를 하시는 것이 좋겠다. 비료는 4월에서 9월까지 액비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료 요구량이 작은 식물이다 보니까 액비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2주에서 3주에 1회 정도의 비료를 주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봐집니다. 드라세나 계열의 식물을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장 인기가 있는 것이 앞에 보시는 Massangeana 행운목이고요. 두 번째가 린덴입니다. 린데니는 겉이 노랗고 안에 녹색 선이 들어왔습니다. 또 빅토리아라는 드라세나가 있는데 난잎처럼 뾰족뾰족하게 생겨서 쫙 말려서 올라가는 색상이 아주 다양한 그런 드라세나도 있고요. 또 많이 팔리는 게 콤팩타, 앞에 보시는 콤팩타, 그리고 드라코라고 이렇게 되게 크게 자라는 게 있어요. 드라코도 이쁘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 추천 드라세나가 뭐냐면 마지나타 레인보우입니다. 마지나타 레인보우는 끝에 이제 붉은색 종류의 색상이 들어가서 아주 아름다운 모양을 자랑합니다. 네, 다음으로 번식하는 방법입니다. 자, 삽수를 준비하겠습니다. 삽수 준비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원 기둥에서 이렇게 절단을 해서 이렇게 삽수를 준비하는 방법과 자라난 부위를 자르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개 다 가능합니다. 두 개 다 삽목이 잘 되고, 옆에 거를 자른다고 하더라도 삽목이 다 잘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이제 삽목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자갈을 깔고 제가 물을 해서 행운목을 담궈 놨는데, 자갈을 깔면은 발근이 되기가 조금 더 쉬워요. 그래서 밑부분이 공간이 딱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띄어지는 공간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발근에 유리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삽수를 준비했고요. 첫 번째, 맨 왼쪽에 자른 삽수입니다. 삽수를 젖은 흙에다가 꽂아서 다음과 같이 발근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도 잘 돼요. 저 양쪽 두 개 다 그렇게 해가지고 번식을 시킨 겁니다. 저 지금 보시면은 잎 빈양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잎이 많이 처진 걸 알 수 있고요. 45도로 절단합니다. 마디를 살려주시고 45도로 절단을 해서 단면을 좀 늘려주시고, 목질화가 되는 나무 형식이기 때문에 자, 저기에다가 홈을 파겠습니다. 물 관수를 해서 적게 만드신 다음에 꼬챙이를 이용해서 꼬챙이로 홈을 파겠습니다. 꼬챙이로 홈을 파서 이렇게 삽목을 하시면 바로 오른쪽에 모습대로 뿌리가 발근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오른쪽의 모양대로 이렇게 발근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키웠고요. 그 옆에 있는 것이 그렇게 자라고 있는 행운목이 되겠습니다. 빛량이 좀 부족해서 잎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 자, 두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물꽂이를 해서 삽목하는 방법인데요. 이것도 잘 됩니다. 번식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삽수의 절단면을 45도로 잘라 주시고요. 7cm에서 한 10cm 가량 삽수를 준비합니다. 마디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담궈 두시면 발근이 가능해요. 발근 기간은 보통 2개월에서 3개월, 2개월에서 3개월 지나고 나면 뿌리가 쭉쭉쭉쭉 내려오게 되고, 그걸 다 살려서 그대로 젖은 흙에다가 뿌리가 나오면 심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렇게 쉽습니다. 오른쪽에 모양대로 이렇게 발근이 됩니다. 저렇게 심어 주시고 기간이 경과가 되면 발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주의하실 점이 심으시고 나서는 축축한 상태를 일정 기간 유지를 하시는데요. 보통 한 3주에서 4주 정도 축축하게 있다가 밝은 그늘에서 점차적으로 옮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화분에 저렇게 자갈을 깔아주시고 물을 짜작하게 이제 부어줍니다. 물의 깊이가 너무 깊어도 별로 안 좋아요. 행운목이 많이 젖어 있으면 상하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부분이 한 1cm에서 2cm 넘지 않도록 이렇게 담궈 주시고 키워주시면 밑에 공간이 있어서 발근이 훨씬 더 유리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행운목 키우기 번식하기 였습니다. 감사합니다.